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읽을 수 있는 전자책 서비스인 밀리의 서재로 직접 독서를 해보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어플을 다운받아서 정기 구독을 하면 무제한으로 원하는 책을 읽을 수 있어서 편하게 독서가 가능해요. 휴대폰, 피씨, 태블릿 모두 지원하고 있고 저는 휴대폰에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리 밀리의서재 어플을 다운받았고 직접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앱을 미리 설치했고 밀리의서재 앱을 켰습니다. 회원가입은 네이버나 카카오톡으로 가능하고 전 네이버로 가입을 했고 월 정기구독 무료 이용을 신청했어요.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도 독서를 할 수 있고 짜투리 시간과 잠자기 전 등 시간을 이용해서 독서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첫 달 무료이므로 사용해보고 좋으면 계속 연장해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그럼 제가 밀리의서재 앱을 통해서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도서를 추천해 드릴게요. 나의 밀리 추천 리스트 중 첫 번째 책은 제가 요즘 읽고 있는 달러구트의 꿈 백화점으로 후루룩 읽기 좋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책이에요. 만들어진 꿈을 살 수 있다면 사람들은 어떤 꿈을 고르게 될까? 무의식에서만 존재하는 꿈을 정말 사고 팔 수 있을까? 라는 기발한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판타지 소설이에요. 신박한 컨셉의 귀여운 동화로 잠자는 시간이 기다려지더라고요. 이렇게 다 보고 다시 서적에 가서 제가 또 어떤 책을 읽나 두 번째 도서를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책은 지적대화를 위한 넓고 얇은 지식원으로 역사, 경제, 정치, 사회, 윤리를 더 친절하게 다듬어서 한 권으로 현실 세계를 통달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가장 쉬운 인문학 기초 입문서로 기대 이상이고 보다 보니 중독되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똑똑해지는 느낌이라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도서를 추천해 드릴게요. 세 번째 책은 최상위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룬 돈의 속성이에요. 유튜브 천백만 명이 시청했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읽어야 하고 부자 필독서예요. 읽기 전에 어떤 책인지 꼼꼼하게 알아봤고 저도 더 늦기 전에 밀리의 서재를 통해 읽기 시작했어요. 밀리의 서재에는 다양한 책이 있으니 원하는 책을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새로 들어온 책, 이렇게 가장 많이 읽은 책 등 오디오 책도 있고 정말 안에 책이 많더라고요.
요즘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 독서를 하고 있고 내 서재 또는 타인의 서재를 팔로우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재밌게 읽은 책들을 보고 따라서 읽는 것도 가능해서 좋더라고요. 첫 달 무료로 밀리의 서재를 이렇게 체험해보니 쉽고 편하게 독서 생활을 할 수 있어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책을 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저절로 일 밀리미터씩 쌓이는 재미에 독서 습관이 생겼어요. 함께 독서해서 이 시대의 지식인이 되어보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 들고 올게요. 안녕.